의회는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들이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쳐달라는데 그 포즈가 어. 그러나 오늘 또 정기 인사 이후에 정기 정기 인사 이후 이제 처음 처신으로 인해서 <clears throat> 다양한 환경과 또 성장 과정을 거치고 또 다양한 직렬에 계신 분들이 이제 한 자리에 모여서 의원님들을 지원하게 되는데 서로에 대한 이해가 배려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상대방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좀 여러 가지 좀 다른 것도 좀 이해하면서 소통하고 함께 해나가는 즐거운 조직을 만들어 달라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도민에 대한 하나의 의무라고 생각. 하반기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 당초에 계획된 사업들이, 준비된 사업들이 차질 없이 진행이 되고 있는지 잘 점검을 하고 또 못한 것들은 후반기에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우리 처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다들 노력을 해달라는 말씀 또한 드립니다.
속도라든가 접근 조금 바깥 이야기하겠습니다. 자꾸 뭐 계속 진화하면서 여성은 여성대로 좀 깊은 대화를 하자는 거예요. 왜? 술값을 누가 이제 높은가? 말하는 내용 용건이 중요합니다.